대나무도 꺾고지 해갖고 살릴 것 같으면 또라 여기다가 꺾고지해서 살렸으면 좋겠다. 할매가 약으로 다 죽여본 게 거기만 삐내갖고 배기 싫어. 조금만 젊었더라면 내가 땀도 싹 싸울 것인데. 아이고, 우리 크림 거서 넘어오네. 그 집에 가지 말라게도. 이사 올 때는 이 신호대가 여가 이렇게 쫙 심어져 있는 건 내가 그냥 몇 개월을 걸쳐서 날이면 날마다 자르고 마당에 뿌리 뽑고 엄청 치웠는데 집이 빈집이라. 고마워, 씹어 대줘서. 저거는 자르고 싶은데 다는 자르면 뭐하니까 반만 자르면 좋겠는데 할 일 없으면 한번 용기를 내봐야지. 오늘 봄에나 여름에나. 여기 다메치는 차라리 키워버리려고. 할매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쓰레기 던졌었고 공실한 거렸었고 고양이 넘어다닌다고 못된 짓 하시니까 나쁜 짓 하시니까 그냥 키워버리려고. 애초에 자르지 말걸. 쓰레기도 주워내지 말걸. 그 유리 조각 하나하나 하나 다 주워냈는데 심심하면 농약병 던져, 음료수병 던져, 깡통 던져, 지금 저 깨진 유리 던져. 엉덩 밑에 지금 다 모아놨어. 처음에는 뭐 모르고 던져놨다가 아니 치웠다가 푸대에 담아서 네 푸대 버리고. 엄마 계란 노른자를 저렇게 잘 먹더라니까. 뭐든지 잘 먹으면 돼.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. 자, 뭐든지 먹으면 줄게. 계란 후라이를 해서 주는 게 좋다는데 나는 센 것이 더 약이 될 것 같아. 계란 후라이는 소금은 안 넣고 준다지만은 시도가게 바람 찬바람 밀어분다. 어쨌거나 얼른 먹고 들어가라. 그리고 부족하면 말해. 일단 밥 더 부어놓고 들어갈게. 지금 4시 좀 못 됐는데 아 지도가게 춥다.